자, 거기 디 올뉴 스포티지입니다.
맞아요.
1.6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네.
22년 12월 최초 등록이 되어서 2년이 채 안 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맞습니다.
휘발유와 전기를 쓰고 42,200km 조금 지난 차량이고요. 무사고이며 2,920만원 광고 나가고 있습니다.
와. 42,000 정도부터 여러분들이 시작을 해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주행거리 너무 나이스하고요.
네네.
그다음에 100% 무사고 차량인 거 말씀드리면서 이 차량 같은 경우 2,920만 원이잖아요.
네. 네네.
지금 세팔님께서 장기 렌트 차인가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맞습니다. 예, 정확합니다.
네.
예, 우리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희 고객님께서 계약금을 걸어주시게 되면은 일반 남바로 교체해가지고 차량을 출고하는 그 정도 시간, 어느 정도 시간이 조금 필요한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일단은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하이브리드다 보니까 우리가 항상 이야기하는 또 연비가 좋고 또 장거리 운행하시는 분들에게도 굉장히 좋은 차량이 아닐까.
네. 네네. 맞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전기차의 단점을 내가 끌어낼 필요가 없다라는 거겠죠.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또 이 차를 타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일부 이 EV 모드로 진행이 될 때는 진짜 조용하잖아요, 또.
네.
예, 부드럽고.
맞아요.
예, 그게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 요새는 하이브리드가 솔직히 저희 개인적으로 전기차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렇겠죠.
지금 앞에 우리 찍어주시는 분들 둘 다 전기차 타잖아요. 아, 저기 안에 또
맞죠. 막내 PD님, 중간 PD님,
제일 큰 PD도 전기차 타거든요.
대장 PD님, 세 분 다.
세 분 다 전기차 타는데, 예, 요새는 전기차보다 하이브리드가 좀 좋지 않나.
<laughs>
예, 뭐 물론 사람마다 다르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쵸, 그쵸, 그쵸.
예.
그래서 보시는 분들도 <laughs> 나는 전기차 하이브리드다, 뭐 이런저런 뭐 선호는 다 다르긴 하겠지만 어쨌든 오늘 이 차량의 안에 옵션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컨디션 한번 쭉 보시면서 괜찮으시면 언제든지 0504.3183.4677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예. 네네. 네네. 그리고
Very good. 자, 일단 여기 추가 옵션 붙었습니다.
내비 95만 원. 내비. 예.
<laughs> 맞습니다.
이거 예, 있고 없고 차이 큽니다.
진짜 큽니다.
스포티지에서는. 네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예. 자, 그리고 아시다시피 이 디 올뉴 스포티지는요, 일정 기간 동안에 새 차보다도 중고차가 비쌌던 적이 있었습니다.
들어오세요. 네.
한 3개월 동안.
아, 진짜요?
예를 들어 차가 3천만 원인데 중고차가 뭐 3,250만 원, 3,300만 원에도 팔렸던 적이 있었어요.
네.
진짜 거짓말 같죠? 제가 이렇게 그렇게 그 당시에 두 대를 팔아, 그러니까 이 중고차 시장이 조금 이상했었다고 보시면 되는데 금리가 엄청 하이 칠 때 있죠.
우와. 그쵸, 그쵸.
금리. 그때 이제 약간 좀 그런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네, 근데 그거 알고도 사가시더라고요. 저도 좀 놀라긴 했는데, 예, 차가 일단 안 나오기도 했고, 예, 그리고 또 귀하고 인기가 많아서 그런지 신차가보다 저 좀 비싸게 팔았던 적이 한 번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예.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요새 소비자분들이 진짜 똑똑하세요.
예.
그렇다 보니까 진짜 100% 내가 살 만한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그때 무조건 나갈 만한 이유가 있었지 않을까.
예, 맞아요, 맞아요.
아직까지 우리 막내 PD님 안 오셨나요? 여보세요? 막내 PD님, 여보세요? 전기차 타는 막내 PD님?
오셨네, 오셨네.
오셨네요.
자, 빨리 오세요.
<laughs> 여보세요?
아이고, 화장실 볼일 본다 바빴네.
<laughs> 아유, 우리 정과장님이 그냥 중고차 썰까지 풀어주셨는데 그냥.
예.
<laughs>
자, 휠.
우와,
2356517 타이어 굉장히 두껍죠.
진짜 크다. 네, 이야.
예, 승차감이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 이만큼의 쿠션을 더해줄 거기 때문에 17인치 여기 보시면은 알로이 휠 장착이 되어 있고, 타이어는 한국 타이어 HP2 네, SUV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네요.
네. 네.
앞에 타이어 마모도는 50% 정도 남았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브레이크 패드는 안 달았습니다.
네. 네.
거의 뭐 안 달았다고 봐도 될 정도의 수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오우. 좋습니다.
예, 요 상단 휀다 특이사항 없고 조수석 앞도어 이상 없는 거 넘어가겠습니다.
없고 없고 넘어가면서 없습니다. 제가 또 수제자거든요.
네, 그냥 광량만 좀 봐주십시오. 쭉쭉쭉 쭉쭉쭉쭉쭉쭉쭉.
쭉쭉쭉쭉쭉쭉 쭉 봐도 특히나 블랙이기 때문에 뭐 볼 거 없이 그냥 쭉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네네네. 아, 여기 요 살짝, 예, 요 플라스틱 무지로 된 여기 하단 몰딩에, 예, 약간 좀 스크래치는 조금 보이네요.
이야, 그걸 짚어내시다니. 네. 네. 아하, 요 부분 한번 보시면서 쭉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네네.
쭉쭉쭉 넘어가시면서 전체적으로 외관 컨디션 보여드릴게요.
자, 네, 뒤쪽에 외관 우리가 이제 검정색으로 도장이 되어 있는 부분들은 전혀 문제가 없다고 보시면 되겠고, 자, 뒷타이어도 마찬가지 같은 사이즈 HP2 모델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 뒤에는 한 70% 앞에 거보다 좀 더 많이 남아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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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네.
어쨌든 당장 돈 나갈 일은 없다라는 거 말씀드려보면서 2,920만 원.
어허, 정답.
근데 저는 그냥 가격대 되게 좋지 않나 싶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쵸?
네. 요 차가 지금 스토닉하고 좀 다른 게 있어요. 나니 씨, 뭐가 있을까요?
네?
스토닉하고 이 차하고 다른 게 있어요.
다른 게 있어요?
아, 같은 기아차잖아요. 근데 다른 게 있어요.
네. 트렁크 여는 방법이요?
<laughs> 아니요, 그거 말고 한 개 더 있는데.
<laughs> 힌트 주시면 안 돼요?
예, 뭐, 글씨. <laughs> 다르죠.
이거 <laughs> 너무 어려워.
<laughs> 맞아요. 예, 신형 엠블렘으로 바뀐 부분이 있어요.
네, 아,
그래서 굉장히 시각적으로도 조금 좀 더 세련되고 좋다.
네.
네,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어요.
지금 세팔님께서 전동 물어보셨는데, 자, 전동 트렁크인지 아닌지 여쭤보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자, 보여드릴게요.
자, 자.
전동 트렁크인지 아닌지. 아니에요.
<laughs> 근데 정 과장님의 힘으로 전동 트렁크처럼 열려서 전동 트렁크는 아닙니다만 제가 아까 열어봤거든요.
<laughs> 네네네. <laughs> 네. 네네.
근데 이거 여성분들이 열어도 묵직한 게 있잖아요.
네, 이게. 네네.
근데 이거는 그렇게 묵직한 느낌이 아니라서 너무 좋더라고요.
네, 이게 프레스티지 등급이라서 이제 그 전동 트렁크 빠졌는데 거기서 내비게이션만 추가가 되어 있다고 봐주시면 되겠고, 네, 트렁크가 확실히 스토닉보다 훨씬 넓어요.
네. 좋습니다. <gasps> 와, 쭉 들어가네요.
예. luggage 스크린도 지금 적용이 돼 있어 가지고 필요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얘도 보시면은 하단에 별도의 공간이 있어 가지고, 예, 뭐 신발이라든지 소형 짐들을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 좋습니다. 네.
예, 여기에도 이거 그냥 여시면은 이 수납 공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되겠습니다. 아, 진짜요?
예, 혹시나 또 이렇게 날씨가 추워가지고 또 그 키가 부서질까봐 지금 제가 열진 않겠는데 하여튼 그렇게 사용 가능하다는 점, 네, 참고로 하시면 되겠어요.
네. 좋습니다. 이 플라스틱 부분도 굉장히 깨끗한 거 확인해 보시면서, 그리고 2열 폴딩 하시면은 또 여러 가지 적재 공간 훨씬 더 넓어지기 때문에 우리 정 과장님은 이 폴딩 해가지고 폴딩 된 차인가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제 차요?
진짜요? 네.
아니요, 아니요. 일전에는 저는 말씀드린 카니발 하이리무진, 예, 7인승을 탔었어 가지고 2열만 그냥 앞으로 제껴가지고, 예, 저 가족들하고 차 크닉도 갔던 적이 있습니다.
네. 차크니 진짜요?
네네.
그런 거 좋아하세요?
예, 진짜로. 아, 그럼 뭐 애들이 있으니까 뭐 저는 원래 별로 안 좋아했는데, 근데 와이프도 별로 안 좋아했는데 어느 순간 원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짐 바리바리 싸가지고 뭐 캠핑하고 이런 건 좀 빡세고 그냥 뭐 테이블하고 뭐 체어만 챙겨가지고 앞에 그냥 뭐 이렇게 좀, 예, 해놓고 놀았던 적은, 예, 그랬던 적이 있어요.
그쵸? <laughs> 약간 느낌으로만 내가지고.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요새 차를 가지신 분들이 보통 그렇게 또 많이 활용을 하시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왜?
예. 해봤어요.
저는 차에서 정말 많이 자는데요?
아, 그래요?
네. 전 제주도 가가지고도 차 빌려가지고 일부러 차박하려고 차 빌리.
아, <laughs> 진짜요? 오, <laughs> 그렇구나.
<laughs> 저는 집 들어가는 거 싫어하는 사람이라서 차에서 자는 거 좋아하고 유랑하는 거 좋아합니다.
아, 그 집 아니더라도 뭐, 아, 그렇구나.
<laughs> 왜 물어보신 거죠?
아, 네.
<laughs> 아니, 그러신 분들이 거의 대마사세요, 요새는. 집이 뭔 대수라고. 차 하나 잘 사면은 집보다 낫지. 자, 옆쪽으로 넘어갈게요.
네네.
짚어주시죠.
자, 지금 이쪽에도 외판은 특별히 흠잡을 게 없기 때문에 일단 외판 컨디션은 쭉 한번 이렇게 광량만 좀 쑥 보여드리면서 뒷자리를 한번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뒷자리 오픈. 자, 2열로 넘어오시고요. 일단 가죽 상태 아주 나이스합니다.
네.
아, 근데 가죽이요. 너무 막 땡땡한 느낌도 아니고 되게 부드러우면서도 막 푹 꺼진 느낌 아니라서 딱 가죽 상태 너무 좋고, 위쪽 천장이 이게 이렇게까지 깨끗하기 힘든데 천장이 진짜 너무 깨끗하다는 거 보여드리고 있고요.
네네.
밑으로 쭉쭉쭉 넘어오면서 이 뒷부분도 쫙 한번 깔끔한 거 보시는데 중간에 이렇게 armrest 부분도 꺼냈을 때 아주 너무 밑으로 축 처지지도 않고 딱 걸치기도 좋고요. 거기다 컵홀더 두 개까지. 근데 이런 데도 되게 깨끗해요. 그리고 옆쪽에 안 썼으니까 옆쪽에도 보통 이렇게 내리고 문 열었다가 뭐 이렇게 위쪽으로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많이 까지는 부분들, 그런 부분 하나 없이 아주 깔끔합니다.
안 썼으니까. 그렇겠죠. 네네.
와, 뒤쪽 100점이다. 100점.
맞죠?
네, 컨디션 너무 좋아요.
Good.
Good!
저희는 리본카입니다.
<laughs> 저는 김난입니다. <laughs> 자, 1열 넘어갑니다.
오케이.
<laughs>
자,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 느낌은 우리 뒤에서 저를 찍어주시는, 나니씨 찍어주시는 우리 PD님은 아실 겁니다. 우리 PD님 차도 시동 걸면 이렇게 조용하잖아요, 처음에.
어떤가요?
맞죠? 네, 조용하죠. 처음뿐만 아니고 처음부터 끝까지 조용하겠죠, 전기차니까. 자, 이것도 지금 EV 모드라서 엔진이 안 걸려 있어서 굉장히 정숙한 상태입니다. 여기 EV라고 적혀 있으면은 전기 모드로만 운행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오, 네. 네.
네. 자, 그리고
<laughs> 우리 명현 과장님이 평소에 노래를 많이 들으시나 봐요.
자, 예. 아니, 이거는 제가 이제 광고 찍는다고 저거를 해놔서 그래요.
아, 진짜요?
예, 이거 소리, 예, 잠깐만.
뭐 이게 바로 낮춰주시면 됩니다, 뭐.
예, 낮추면 되고.
예.
자, 42,200km. 왜냐면 우리는 또 이게 블루투스 되고 뭐 이것저것 다 된다는 거를 광고 오픈을 해야 되니까, 예, 제가 제 걸로 연결시켜 놓은 거고, 예, 42,000km.
네. 예. 아, 그쵸, 그쵸. 아이, 너무 좋아요.
네, 제가 탔던 차를 팔았는 건 아닙니다, 고객님.
네. 아유, 절대 아니죠.
예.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터치식으로 되어 있는 공조기와 이 터치로 하게 되면은 공조기하고 오디오가 바뀝니다.
네.
이런 식으로. 예.
아하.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네. 우와.
여기 보시면은 지금 뭐 노래가 나오는데, 예, 음질도 좋아요.
네. 그쵸. 음질 쫙 한번 빠르게 듣고.
예, 음질도 굉장히 좋다.
그렇죠. <laughs> 좋습니다.
예. 자, 그리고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적용이 다 되어 있고요.
야, 근데 이거 너무 멋있게 들어간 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일반 차량보다 너무 다른 이런 것도 아주 저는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맞아요. 저도 MG라 그런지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MZ.
MG.
<laughs> MG.
예. 자, 그리고 키 두 개 있는 모습.
자, <laughs> 그리고 그렇죠. 스마트키까지 다 들어가는 거. 요거 스마트키 2개 들어갑니다.
네네. 자, 그리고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네.
예, 우리가 컵홀더를 접었을 때는 전체를 그냥 수납 공간으로 쓰실 수도 있고, 따닥 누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컵홀더가 나와요.
우와, 네. 우와! 헉! 우와, 이거 어떻게 다시 넣어요?
네. 넣는 거는 그냥 화살표 방향으로 넣으시면 됩니다.
우와.
예, 또 이게 MG 이제 하시다가 반대로 넣다가 부서질 수 있으니까, 예, 넣는 방향으로 그렇게, 예, 해주시면 됩니다.
오, 신기하다. 화살표 방향대로. 오! 이거 왜 이렇게 신기한 게 많죠?
자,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은 시가 잭 타입으로 된 거 충전기 USB-C 타입도 있습니다.
어머. USB?
얘는 하하하하 하이브리드입니다.
야, C타입. 그쵸. 아니, 왜냐면 요새는 휴대폰도요, 요새 C타입으로 또 충전기로 바뀐 경우가 많아서 C타입으로 이렇게 또 가장 대표적으로 들어가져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예, 맞아요. 맞습니다. 여기 그 보시면은
네.
잠깐만요.
네.
<laughs> 보시면은 자율주행, 핸들 주행 조향 보조 장치와 일반 크루즈 컨트롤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네. 오. 네. 네.
뭐 오토 라이트라든지 그 다음에 오토 와이퍼, 전자 파킹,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VDC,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저기 헤드램프 높낮이 조절, 그 다음에 배터리 리셋 버튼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쵸? 어머나.
예. 네, 그리고 이 커버드 이 내비게이션이 돼 있어 가지고 일체형, 예, 일체감 있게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내비도 굉장히 크게 나옵니다.
이야. 네. 네. 그쵸. 이 내비 그거 아닌가요? 추가 옵션 아닌가요?
네, 맞아요.
맞죠?
후진 넣었을 때 여기 보시면 후방 카메라도 화질 깨끗하게 잘 나오고, 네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경사로 밀림 방지, 오토 홀드, 예.
뭐? 우와.
예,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그 view parking 버튼, 네, 오토 홀드가 있으면 전자 파킹은 기본으로 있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쵸. 좋습니다.
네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connected 하이패스 맵 등, 예, LED 등이 들어오는 모습과 ECM 룸밀러, 그 다음에 블랙박스도 되는지 확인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아우, 좋습니다. 그랬던 건 이렇게 한번 열어보면서, 야, 여기도 뭐 오염 하나 없이 진짜 너무 깔끔하게 들어가져 있고, 이 위쪽에도 너무 깔끔해요.
네. 네, 여기도 LED 등, 예, 다 돼 있고.
그쵸? 다 잘 들어갑니다. 그쵸? 다 잘 들어가요.
네. 자, 그리고 블랙박스도 앞뒤로 되는 거 한번 보여주시고,
오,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뒷차, 다음 차로 한번 넘어가도록, 아, 잠깐만. 한 번만 얘도 바꿔주세요.
앞쪽으로요?
예. 예.
우와.
자, 보시면은 이렇게 우리 일반 하향등이 들어오는 모습.
네.
자, 그 다음에 상향등 또 이렇게 잘 들어오는 모습. 깜빡이 좌측 우측 이상이 없고요.
네.
아, 닦았을 때 주간상시등 또 이상 없이 들어온다. 예, 크락션 또 이상이 없습니다.
야, 너무 좋습니다. 오늘 그러면은, 자, 지금 보시면서 디 올뉴스포티지 하이브리드 저희 2,920만 원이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화면 보시면서 오늘 디올뉴 스포티지 어떤 분에게 추천드립니다.
네네네. 네. 일단은 주행거리가 많으신 분들, 그리고 시간적으로 여유가 없으신 분들, 전기차는 좀 시간적 여유가 있어야지 충전하고 타실 수가 있잖아요.
그쵸? 아, 그쵸. 맞아요.
어쨌든 좀 바쁘신 분들, 주행거리가 많은 분들, 그리고 MZ분들, 예, 이 신세대 차지 않습니까? 신형, 예, 신형.
네.
그리고 예, 그 정도. 예, 그 정도.
정말 많은 분들이 포함이 됩니다.
아, 맞죠, 맞죠.
여기 있는 사람들 싹 다 포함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보시면서 저는 오늘 개인적으로 또 여성분들에게 또 추천드리고 싶기도 하고, 이제 안전 필수 옵션들도 꽤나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운행하시기에는 너무나도 편한 차량이 아닐까.
네. 네. 네.
저라면 이 차량 너무 탐날 것 같은데, 보통 2천만 원 초반대나 중반대 많이 보시겠지만 몇백, 100, 200 더 해가지고 2,920만 원으로 여러분 가져가 보시면은 4만부터 시작입니다.
네. 맞아요.
주행거리 너무 깔끔하고 좋아요.
근데 승차감은 진짜 좋습니다.
진짜 좋아요.
SUV면 안 좋겠지라고 생각하는데 왜 우리가 방지턱에 이렇게 넘어가면 텅텅거릴 때가 있거든요. 없습니다. 와, 소리 다 잡더라고요.
오.
내가 깜짝 놀랐어요. 예. 전화 주세요.
오. <laughs> 좋습니다. 자, 0504.3183.4677로 전화 주시게 되고요.
예.
자, 그리고 차 예쁘다 해주셨는데 차도 예쁘고 전 개인적으로 안에 옵션부터 시작을 해서 사실 안쪽의 컨디션이 너무 좋다 보니까 점점 더 마음에 드시는 차량이 아닐까 싶어요.
예.